태고사는 금산 진산면 대둔산에 있는 사찰로서 원효 스님의 전국 십이 성지 하나로 원효 스님이 발견하고 너무나 기뻐 세세생생 도인이 끊이지 않으리라며 춤을 추었다고 전해지며 한용운 만해 한용운이 대둔산 태고사를 보지 않고 천하의 성지를 논하지 말라고 할 만큼 빼어난 것이다. 우암 송시열이 쓴 성문 글씨가 남겨져 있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 없어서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저기가 정상이고 지금 꼬불꼬불한 길을 엄청 올라왔습니다. 자, 거의 산 정상에 있는 모양인데 얼마 안 가면 태고사가 보일 것 같습니다. 예, 태고사로부터 백 미터 떨어진 이곳이 기암이 문처럼 생겼다 하여 석문이라 했으며, 어, 천육백 년도에 그 이조 명재상 우암 송시열 선생님이 쓴 그 석문이라는 글자가 음각되어 있답니다. 석문 어디 있는 거니? 석문이 이거 보이십니까? 석문이라고 써 있습니다. 석문을 지나니 아, 저리 보이네요. 아, 여기가 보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장전입니다. 여기는 태고사 범종루입니다. 지장전, 삼불전, 극락보전 이렇게 되어 있죠. 모시고 있습니다. 아, 산 정상, 저기가 정상이네요. 지장전, 태고사 삼, 저기가 삼불전, 여기가 극락보전 했습니다.
저 구인사가 생각나네요. 여기 올라, 올라와 보니까요. 음, 태고사입니다. 태고사. 극락보전, 그 다음에 저 삼불전, 그 좌측에는 지장전, 여기는 관음전 이렇습니다. 여기가 범종루, 여기가 관음전, 그 옆에가 극락보전, 그 다음에 삼불전, 여기가 삼성각, 그 다음에 여기가 지장전 이렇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대둔산의 태고사입니다. 여기가 범종루, 그 다음에 관음전, 그 옆에가 극락보전, 그 다음에가 삼불전, 삼불전 옆에가 지장전, 그 사이에 삼성각이 있습니다.